우리가 같이 그 어, 복음으로 이렇게 세울 언어는 뭐냐? 그래서 이제 마라, 괴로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라라고 하는 것 자체가 괴로움, 비통, 그래서 소리내어 어, 울다, 뭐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어, 마라는요 원래 쓰다에서 왔어요. 쓴물이라고 할 때 그 마라, 아, 써서 먹지 못하게 됐다라고 할 때 그, 그것이 바로 마르거든요. 그래서 이게 같은 이렇게 어원과 뿌리에서 왔습니다. 인생은 참 쓴 거예요. 그냥 씁쓸한 게 아니고 그냥 써요. 어쩔 때는 써서 너무 먹기가 싫어. 사람이 아, 나 진짜 살기 싫다 이렇게 생각되는 일들이 있어요. 예, 참 별거 아닌 것 같고도 그래요. 사람이. 그래서 뭐, 뭐 죽을 만한 것도 아니고 이겨내기 어려울 만한 것도 아닌데도 불구하고 인생이 그렇게 아주 아주 힘들고 어렵게 하는 그런 일들이 사람의 삶의 위협을 완전히 꺾어놓을 때가 있어요. 믿는 성도들도 그럴 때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좀, 어, 더 그래도 사람들한테 예, 그래도 신앙의 모범을 보여야 되거나 어떤 그런 위치에 있는 사람들은 이게 그런 상황이 돼도 예, 잘 이렇게 표현하지 못하는 것 뿐이에요, 사실은. 뭐 예를 들어서 똑같은 일이 있어도 목사님은 똑같이 실망해도 낙담해도 그냥 안 그런 척 해야 되고, 장로님들은 성도님들 앞에서 말이죠. 본인이 더 실망한 것 같이 해갖고 막 그냥 그거 가지고 이야기하면은 그러면 다른 성도, 어, 다른 그 성도님들은 그냥 마음이 더 이렇게 주저앉고 하니까 믿음 좋고 신앙 좋은 분들은 그냥 그럴 때도 아유, 하나님 어떻게 하시겠지, 괜찮아. 그리고 집에 가서 혼자 걱정하는 거야. 사실 그런 게 어찌 보면은 믿음이 아니겠어요? 예? 그렇게 그냥 그렇다 그래서 사람이 낙담하고 실망하는 일이 없지는 않다. 제가 이제 오늘 이 쓴 인생에 대해서 우리가 쓴 인생을 겪고 있고 신앙인들 지금도 그런 쓴 인생들을 여러 가지로 만나게 되는데, 어떤 경우는 그래서 이게 신앙이 좋으면 이런 일들도 만나지 않는다. 아니면 하나님 복 주셨으면 이런 어려움도 만나지 않는다. 이런 생각들을 하는 경향도 있어요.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냐 하면은 이런 어려움을 당할 때마다 아, 과연 어, 하나님 나를 사랑하시나 어, 이런 생각도 하게 되고, 또 그런 것들을 강조하는 음, 데일수록 마치 자기가 어, 그런 일 겪지 않는 것처럼 숨긴단 말이에요. 어, 숨길 때까지 숨긴단 말이에요. 어떤 이단은 아, 예수님 믿고 우리는 어, 완전히 거듭났고 새로워졌기 때문에 죄도 짓지 않고, 그렇기 때문에 어, 죄로 인한 어, 이 형벌인 에, 예, 병도 걸리지 않는다. 아, 이렇게 막 하다 보니까 이 하여간에 병 걸리는 것, 병, 병에 걸리는 것 자체에 대해서 말할 수가 없는 거야. 숨기고. 근데 그게 사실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강조하다 보니까 숨기는 거야. 신앙생활 하면서 여러 가지로 어려움 당해. 그러면 사람들이 뭐라 그러냐 하면은 저 사람 뭐 때문에 그렇다, 뭐 때문에 그렇다 이런 얘기 많이 하거든요. 네? 자기 평가하는 거야. 무슨 뭐, 무슨 잘못 때문에 그렇다, 누구한테 뭐라 그래서 그렇다, 아이고 요즘 기도 안 하더니 그렇다. 어? 자기가 그렇게 생각하면서 열심히 내는 거는 그래도 그나마 나아요. 그게 아니고 딴 사람들이 막 뭐라고 그러니까 교인들이 또 신앙생활하면서 그런 일들을 한두 번 겪어봤냐고. 주변에서 그렇게 남 얘기하는 거를. 그러니까 자기가 무슨 어려움이 있으면은 창피하다고 얘기를 안 해. 카페에서 친구 셋이 만나가지고 막 재밌게 얘기하다가 한 사람씩 화장실을 가잖아. 한 사람 화장실 간 사이에 또 이 사람 얘기해. 막 뭐라고, 야, 쟤 있잖아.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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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대. 그리고 막 얘기 들어오니까 또 아무 얘기 안 한 것처럼 있다가 어, 또 요번에 다른 친구가 그 말했던 친구가 또 화장실 가니까 요번에 화장실 갔다 온 친구가 막 뭐라 그러는 거야. 이 친구를 화장실 간 친구. 야, 얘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한 친구가 말이죠. 한참을 지났는데 오줌이 매려운데 얼굴이 빨개져도 안 가는 거야, 화장실을. 너 왜 화장실 안 가냐? 오줌 매려운 것 같은데. 나 가면 니네들 내 욕할까 봐 못 가겠어. 그리고 교인들이 그럴 때가 많아요. 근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괴로운 일, 쓴 인생의 쓴물을 만날 때, 그때 오늘 복음 안에서 바로 세워서, 그래서 그것이 창피한 일이 아니고 잘 이겨내야 될 신앙의 일이고, 어, 시험을 받는 것이라고 하는 사실. 우리 시험에 대해서 말씀드렸죠. 그렇죠? 연단, 단련, 시험 이런 게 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갖다가 새로 만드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안에 완전히 딱 들러붙도록 우리를 그래서 시험하셔서 합격품이 되어서 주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가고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인생을 만드는 길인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주변에 그런 일들을 당한 사람이 있으면은 아, 아, 더 좋은 일들을 하나님 주시고 믿음으로 세워주시겠구나. 그리고 격려하며 기도해주고, 우리가 그런 일을 당하면 믿음으로 승리하기 위해서 기도하며 주님을 의지하는 그런 역사가 있기를 축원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제 기본적인 것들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지금 세상에서 고통을 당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느끼는 감정과 또 우리가 아 진짜 이 마라라고 하는 것, 고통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에 신앙적으로 무엇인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 그래서 이 예, 인생은 첫 번째로 인생은 이 고통이 있다고 하는 사실을 알아야 돼요. 자, 십오 절 말씀, 십오 장 말씀은 뭐냐 하면 이스라엘 백성이 홍해를 건넌 다음에 기쁨으로 찬송을 막 했어요. 하, 이거야 하나님 찬양, 어? 그 우리를 구원하셨다. 그리고 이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뒤에 보면은 말이죠, 계속해서 하나님 찬송하시는 내용이 뭐냐 하면은 여호와 찬양하라, 애굽에서 건져내신 이를 찬양해라, 장자를 치신 이에게 찬송해라, 홍해를 건너가신 이에게 가게 하신 이에게 찬송하고 그 홍해 가운데로 애굽의 군사들을 어? 수장시킨 그 하나님께 찬송하라. 이게 이날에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음, 이 구원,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맛본 것이 얼마나 기쁘든지 계속해서 성경에서는 그거를 가지고 말이죠, 자기 신앙의 어떤 중요한 경험처럼 그 민족 전체가 다 그런 경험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일이 끝난 다음에 이제 삼 일 길을 가는 동안 물을 못 만났어. 근데 물이라고 나온 게 먹으려고 갔더니 써서 못 먹는 거야. 그냥 아 쓰다 써도 먹어도 야 쓴 게 약이 돼 그래서 먹어도 약이 되냐, 그게 아니고 그건 먹으면 죽는 거야. 그걸 많이 먹을 수가 없어. 한 모금 먹어봤더니 못 먹는 거야. 짐승도 못 먹여. 그러니까 막 백성들이 원망을 했어요. 원망, 이게, 이게 원망한 거요. 이게 어느 정도였냐 하면은 모세가 지금 죽게 생겼거든. 백성인들이 원망하는데 금세 돌을 쳐 죽이려고 그러는 것 같이 원망한 거예요. 여기 말씀에 보면 그렇지 않지만 나중에 보면 모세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다급하게 하나님께 가갖고 이십오 절 말씀에 보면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다 그랬어요. 이게 뭐냐면 다급하게 하나님한테 가가지고 막 마치 뭐 쫓기고 말이죠. 죽음의 어떤 그런 위협이 닥쳤을 때 막 그냥 살려줘 막 이러면서 말이죠. 그렇게 저기 하듯이 부르짖듯이 그렇게 하나님을 부르짖었다는 거예요. 다급하게. 그러니 돌로 쳐 죽이기 직전인 거예요. 다른 성경에 보면은 이 모세가 어? 다른 곳에 보면 그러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 이러다가 우리 돌로 쳐 죽게 죽이려고 하겠습니다. 돌을 들겠습니다. 저들이.
그러니까 지금 그 표현이 없다 보니 이제 상황은 부르짖었다고 하는 것에서 나오는 상황은 그런 상황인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 원망한 게, 아, 저 사람 신앙 없다, 믿음 없다, 이렇게 말할 수 있나요? 우리, 우리도 사실 많이 그러지 않아요? 뭔가 조그만 일이 있어도 말이죠. 낙담하고 실망하고 원망하고 누구 말이죠. 막 누구한테 누구 때문이라고 말이죠. 그냥 막 책임을 전가하고. 우리가 사실 살면서 아, 진짜 믿음을 보겠느냐 하신 말씀처럼 우리 신앙이 지금 있냐 이거예요. 그럴 때가 많이 있어요. 저는요, 설교 말씀에 이 말씀들 마라의 쓴물 이거 하실 때, 야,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참 하나님 은혜를 받고도 못 됐어요. 이렇게 그냥 어? 어떻게 말이지 금세 그냥 손, 손바닥 뒤집어 가지고 그냥 그 찬송하던 입을 가지고 원망하고 어? 막 손들어 찬양하던 어? 그 손을 가지고 말이죠. 어? 모세를 죽일 거 달려들고 말이죠. 그러겠냐 그러는데 제가 보니까 삼 일 참았으면 꽤 많이 참은 거예요. 물 없이 삼 일 참았으면 짐승이 죽어나가거든요, 지금. 짐승, 짐승 몰고 가잖아. 그렇죠? 물이라고 나왔는데 못 먹어. 아, 저기 보니까는 어? 그 오아시스가 있어서 못 먹어. 그럼 사람 돌아버리는 거예요, 진짜. 네, 속된 얘기로. 하루 저녁에도 아마 원망했을걸요. 그래도 그만한 사건을 경험했으니까, 홍해를 건너는 사건을 경험했으니까 그나마 약효가 삼 일은 간 거예요. 제가 볼 때는 그래요. 신앙생활 하면서 이만큼만 참아줘도 꽤 참은 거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 모습을 보면 그렇다는 얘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인생에 쓴물이 있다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인생에 쓴물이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이 쓴물을 주신 이유가 중요한 이유가 있어요. 이거를 알면은 우리가 이길 수 있어요. 그거를 잘 기쁨으로 시험을 받을 때에 기뻐하라 그랬잖아. 야고보서에 보면. 여러분, 이런 일들을 당할 때에 기쁨으로, 믿음으로, 신앙으로 이겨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십오 절 말씀에 보면은요, 그들을 시험하실새 끝에 보면 그렇게 되어 있어요. 그들을 시험하셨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떤 수준의 시험이라고 하는 것은 어, 정해진, 하나님의 정해진 수준이 있는데 그 수준에 쓸 수 있는지 한번 검사해보는 거라 그랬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시험하시는 분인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신앙의 기준에 맞을 때까지 우리를 연단하시고 훈련하시고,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 기준에 맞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시고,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갈 만한 믿음이 있을 때까지 하나님께서 그들을 시험하셨다고 하는 것은 뭐냐면 그들의 신앙을 어, 인도하시고 훈련시키시고 온전한 모양으로 만들어 주셨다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 두 번째로 이 그, 어, 마라라고 하는 것은, 이 마라의 쓴물은 어, 우리를, 우리에게 왜 주셨냐? 첫 번째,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신앙을 훈련하는 훈련의 도구다. 두 번째로 그것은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훈련을 받는 거야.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의지하는 훈련. 여러분, 우리의 신앙의 훈련은 곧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의지하는 것들을 경험하고 그 신앙 위에 철저하게 무장하고 다른 모든 이, 이 뭐라 불순물들은 다 제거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순수하게 정광과 같은 신앙으로 또 주님과 완전히 붙어있는 그러한 신앙으로 우리를 만드는 과정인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십오 절 말씀이에요. 자, 우리 같이 하나님 말씀 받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한 나무를 가리키시 그가 물에 던지니 물이 달게 되었더라. 거기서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법도와 율례를 정하시고 그들을 시험하실세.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 나무를 하나님께서 가리키셨어요. 그래서 그것을 물에 던져라. 그랬더니 모세가 그 가르쳐준 그 나무를 물에 넣은 거예요. 그랬더니 물이 달게 됐어요.
이 한 나무라고 하는 거, 이거는요, 무슨 나무인지 몰라. 정해져 있지가 않아. 그냥 어, 그 진짜 그 뭐 앞에 아무것도 안 붙어 있어. 그냥 그 한 나무. 그래서 한 나무라 그런 거예요. 이게 어떻게 보면 영어식 표현이죠. 어? 나무를 가리켜 저거 어, 어떤 나무를 가리켜서 그거를 저 물에다 던져라. 그러니까 사람들이 말이죠. 궁금하잖아. 어떤 나무인지. 힌트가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까는 뭐 어, 광야 그 근처에 식생을 보면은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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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류의 나무들이 있다. 뭐 나무가 많진 않을 거냐. 물이 없는 데니까. 근데 거기서 자라는 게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이런 나무는 어, 좀 뭐 물을 정화하든지 뭐 이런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이 나무일 것이다. 어떤 주석들에 보면 말이죠. 그런 것들까지 이렇게 어, 한번 상상을 해보는 것들도 있어요. 근데 그 의미가 없어. 그러니까 뭐냐 하면 이거 세상에 있는 나무로 생각하고 그 추, 그런 것들을 갖다가 이렇게 유추해 낼 필요가 없는 거야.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야. 그러면 이 한 나무라고 하는 걸 굳이 하나님께서 그 한 나무라고 쓰신 이유는 뭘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라고 하는 거, 그것은 그 나무가 어떤 나무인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지목하셨다고 하는 게 중요한 거고, 그 중에 하나 지목하셨다고 하는 게 중요한 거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우리에게 십자가 구속의 은혜를 보여주셨다고 하는 게 중요한 것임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게 하나님께서 지목하신 그 나무가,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한 나무라 그랬지만 이제는 지목하시면 그 나무가 되는 거야. 그 나무밖에 없는 거예요. 수많은 선지자들이 오고 갔어요. 근데 그 선지자들이 정말로 주의 사자와 주의 일꾼이 된 것은 뭐냐 하면은 나는 그가 아니라는 거야. 그래서 선지자 중에 마지막 선지자가 누구냐면 세례 요한이야. 구약의 마지막 인물이에요. 신약, 신약의 사람이지만 그가 구약의 마지막 인물이야. 그래서 그 이후로는요, 세상에서 세례 요한이 지금까지 있었던 인간 중에 그보다 큰 인간 없다. 그보다 큰 사람 없다. 왜냐하면은 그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저기 복음을 가장 분명하게 전했거든요. 많은 선지자들 중에서 그가 그분이 예수님이라고 그러고 예수님과 제일 가까이에서 예수님에 대해서 제일 정확하게 전했어요. 그러나 천국에서는 그보다 작은 자가 또 없어. 뭐냐면 지금 이후로는 예수님 믿는 믿음과 신앙의 일들을 최소한 세례 요한보다도 더 잘 알 거라는 거야. 우리는. 왜냐? 여러분, 이 땅에 오신 예수님, 그 예수님을 우리가 분명하게 알고 성경에서 신약 성경에 이미 우리에게 보여준 예수님을 우리가 믿고, 저 세례 요한조차도 우리가 당신이 그분입니까? 다른 사람 기다려야 됩니까? 이렇게 어? 어, 궁리하고 그리고 또 어, 의문을 품었던 것과 같은 의문을 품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 위에 세례 요한보다도 훨씬 더 굳건히 세워진 자들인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큰 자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어, 이게 하나님의 능력이야. 이 하나님께서 지목하시고 세워주신 어? 메시아라고 하는 건 뭐냐면 기름 부어서 하나님 지목하셔 세웠다는 얘기야. 그게 보내신 자예요. 그게 메시아예요. 그러면은 우리는 뭐냐면 그 하나님께서 지목하신 대로 그 십자가의 구속의 은혜가 아무것도 아니지 뭐야. 사람으로 왔잖아. 우리 똑같은 사람 중에 하나 아니에요? 그리고 혼자 십자가에서 죽은 것도 아니잖아. 수많은 사람들이 죽었고 그날 처형 그 자리에 그 골고다 언덕에 처형된 사람도 셋이나 있잖아. 그러면은 그 중에 하나 아니에요? 많은 사람들이 예수라고 하는 인물이 그래 왔다고 치자. 그리고 그가 그래 십자가에 죽었다고 치자. 고고학적이고 저, 저 로마의 어떤 그 이제 행정 문서 같은데 기록되어 있는 것들을 보면 그래 그런 일이 있었다고 치자. 근데 그래서 뭐? 그 사람 아니야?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해. 그, 그 한 사람 중에 하나 아니야? 그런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믿음은 뭐냐면 그 예수님이 모든 문제를 해결하고 인생의 쓴물을 바꾸어 은혜의 자리로 이끄실 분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믿고 고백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마라의 쓴물은요, 이 예수님이 참 우리의 구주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의 인생 가운데 경험하고 고백하게 하는 하나님의 훈련의 도구요. 우리를 믿음과 신앙으로 천국 가게 하는 데에 있어서 그 어, 너는 인정받았어. 너는 검사받고 검증받은 신앙이냐, 이렇게 하나님께서 통과하게 하기 위한 우리의 신앙의, 우리의 믿음의 이 대상인 것을, 우리의 믿고 의지해야 될 그분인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이십육 절 말씀 우리 같이 하나님 말씀 받겠습니다. 시작. 이제 너희가 하나님 여호와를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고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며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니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치료하다, 이렇게 치료하는 여호와다. 그래서 우리가 라파라 뭐 이런 여호와 라파, 여호와 라파 이런 얘기 많이 하죠. 근데 그 어, 우리가 이거를 뭐냐면 뭐 질병 중에 하나도 내리지 않는다고, 기본적으로 이거는 너희에게 내려진 질병을 뺏어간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마라의 쓴물도 마찬가지야. 인생에게 내려진 그런 고통이야. 이건 모든 사람이 다 겪는 거야. 그런데 여러분, 믿음과 신앙 안에 들어오면 공으로 고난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훈련의 장으로 우리가 구원받는 데 있어서 꼭 필요한 믿음을 키우는 도구로 쓰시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 가운데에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 주님 안에 은혜를 받고 주님의 도우심과 치료를 받게 되는 어, 여러분 은혜의 장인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고난이라고 하는 게 그렇게 바뀌어버리는 거예요. 그런데 더 나아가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자들에게는 뭐냐면, 그래서 이 고난이라고 하는 거는 그 다 제해 주신다는 거예요. 질병이 하나도 걸리지 않는다고 하는 것은 뭐냐면 원래 질병에 걸리고 죽을 수밖에 없는 인생 가운데 그게 기본적으로 깔려 있었는데 그것을 거두어 가신다는 얘기예요. 예수님 만나서 우리가 다 그것이 주님께서 다 맡아주신 거예요. 근데 여기서 말하는 건 뭐냐 하면 애굽 사람들에게 내려진 질병을 하나도 내리지 않겠다. 애굽 사람들이요, 열 가지 재앙을 다 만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놓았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것은 저주에 관한 얘기입니다. 그러면 예수님 믿었으니까 질병이 하나도 없겠네요. 아니요, 질병조차도 마라의 쓴물 중에 하나로 우리 인생에게 홍해를 건너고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한 사람들에게 주실 수 있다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문자적으로 볼 것이 아니라, 아, 이거는 병이 하나도 안 걸린다는 얘기가 아니고, 아, 이, 이, 그, 저주를 내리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우리 인생 가운데 있는 쓴물이 그것이 저주가 아니고 주께서 주신 은혜인 줄 믿고 믿음으로 승리해 나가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인생의 쓴물을 만났을 때에 그때 저주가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 주님 더 믿고 의지하면서 주님 안에서 주시는 축복과 은혜인 줄 믿고 감사하면서 이것이 변하여 복이 되는 것이 드러날 때까지, 우리를 치료하시는 주님의 은혜와 주님의 구원의 역사가 일어날 때까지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나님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